연애 심리 영상들을 보다 보면 전문가의 판단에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해야 되는 것이 정답 같아서 나의 가치관을 맞추게 되고, 그것이 기준이 되어 나의 생각이 점점 없어지는 느낌이 들고 머리로 기계처럼 연애를 하게 돼요. 아마 저희 철학이 없어서인 것 같은데 저만의 연애 철학을 키우는 법이 뭐가 좋을까요? <laughs> 철학이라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경험의 바탕에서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내면 세계에서의 모든 판단은요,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들을 모든 경험들을 바탕으로만 판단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않은 것들을 보고 판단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면 확신이 없죠. 확신이 없다는 건 철학이 없다는 얘기고, 즉 철학이 생기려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행동해야 연애 철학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연애 철학을 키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연애를 많이 해보시고 경험을 많이 쌓아보시는 건데, 이 경험을 쌓으실 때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실험을 해서 판단을 해야지 철학이 빨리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미르코의 생존연애에서 가르쳐준 어떤 기술들이 있는데, 그 기술들을 하나씩 해보고 나서 아, 이건 되고 이건 안 되더라, 이런 것들을 해보면 연애 철학이 빨리 생기지 않겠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애만 많이 해보면요, 연애 실력이나 연애 철학이 확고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되는 대로 하거든. 이게 어떤 기준점이었고 중구난방으로 경험을 쌓다 보니까 연애 경험이 굉장히 많아야 돼. 한 100번, 1000번을 해봐야지 연애 철학이 생기게 돼. 근데 그것 또한 어떤 기준이나 철학이 없으면은 잘못된 방향으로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도움 드리는 거는, 그래도 적어도 저라던가 다른 이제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의 영상을 보고서는 전문가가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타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으면 내가 생각하기엔 그럴싸하다고 생각하면 그것을 바탕으로 경험을 쌓아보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